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프닝 영상도 찍으려고 했는데 언니를 데리러 가는 길에 지각을 해가지고 이제 12시 20분까지 언니를 데리러 가기로 했거든요. 33분 도착했습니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얼굴이 부어있어. 그래서 오늘은 사촌 언니랑 애기 있거든요. 애기랑 같이 거제도에 가기로 했습니다.
나 지하 주차장.
아, 지하로 들어가면 되나? 저번에 일로 가서 일로 갔던 것 같은데.
여기 잔다 지금 잘 눈
아, 힘이 없어.
안
안 자는데.
재밌게 놀다가 와.
네, 조심히 갔다 올게요.
신해.
네.
야, 처음이다 이가 우리 이렇게 놀러 가는 거. <laughs> 야, 여기 봐라.
근데 그때 못했다.
야, 그 정도면 잘한 거지 그때.
아니, 애들 처음에는 야, 생사가 달린 문제다 이러더니 <laughs> 타고 나서 3시간 동안 자면서 왔다 걔네.
마트 가자.
야, 여기 선글라스 너무 귀여워.
맞지?
예?
군것질 할 거는 가게 뭐, 야, 니 뭐 맥주하고 이런 거 안 먹을 거지?
아니 먹을 거야. 한 캔 먹을래?
어, 먹으면 먹고. 야, 요 뭐지?
밥인가?
나.
내가 잘라줄게.
뭐 기다려. 자.
아니요. 됐다. 여비야. 아이고 피곤해.
여비 일어나.
안 좋은데.
안 잤다고?
안 잤어. <laughs> 너무 너무 푹 잤는데 뭘 안 자.
엄마, 여기
어? 잠깐만. 표정이 너 왜 이래?
이모 금배 있죠, 금배.
근데 어, 그거 어디 갔어? 네. 자, 하나, 둘, 셋. 받아야지, 여기다. 잠깐만. 하나, 둘, 셋.
할머니 같이 물상을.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앨범 이거 붙여놨던데? 아, 그래? 옳지, 됐다. 예. 괜찮아. 아이고, 놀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지? 하나, 하나, 이모가 맛을 기다려볼까? 기다려볼까? 이거 뭐 보이지? 뭐, 갑자기 뭐가 보여? 보이지? 이거 뭐야? 꼬리! 내 거. 내 거. 난 이 아가씨 누구랑 다시?
다시는 안 할게.
아까도 그래. 아까도 그래.
싫어.
이모는 누구 엉덩이 때리면 안 돼? 와, 머리 맞았다.
내가 꼬이.
아니, 다쳐, 다쳐, 다쳐.
올리면 되는 거 맞습니까? 두부 넣을까요?
예.
네네. 두부 유단자.
맛있다. 아, 맛있다. 들었나? 어. 에이.
나한테 또 철인데 이것도. 맛있다.
아, 맛있다. 이거 더 구우면서 더 넣으면 되지?
자.
얼음컵 들어있었는데 위에. 애기컵.
아, 아, 맞네.
어때?
짠. 안 되겠다. 맛있다.
한다 해. 준비 땅 해줘.
엄마 비켜줄게 이제.
준비 시작. 아, 엄마 이모랑 같이 식당 해줘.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여기 좀 봐. 엄마 이리 와봐.
보래, 집 보래. 시작. 뭐야, 얼굴 뒤집어지게. 나에 비해 너무 살포시. 나는 이렇게 했어 방금.
모르겠다. 돌고래가 돌고래.
흥남.
아.
흥남.
훈남이 아니고.
훈남 아니고.
요새 눈이 안 좋네 내가 좀 많이.
흥남. 좀 더 가야 돼.
여기 물 남아.
어, 물 나오지.
맞아,
크레인 봐봐, 크레인 엄청 크지.
와, 진짜 멋있게 생겼다.
어.
저거 로봇 변신하는 거 아니야?
아닌데?
아닌데.
트랜스포머 아니야?
아니야.
맞지?
우산 들고 있어. 엄마가 한번 찍어보고 싶다 여기.
응? 나는.
오징어 덮밥. 부침개 오징어 덮밥 이렇게.
어떤 건데?
약속. 봐봐, 엄마 봐, 잘 찍는다. 이거 딸기 주스 아닌데요, 이거. 이거 자몽이야, 자몽.
나
굿이야?
최고야?
<laughs> 이거 매워가지고 이건 못 주고.
그러니까.
이건 도깨비인데.
도깨비야? 우와, 이모야가 다 준다, 다 줘.
다 먹었어? 입에?
네, 고맙습니다.
그런 거 봐.
김가요 줘.
김가루.
엄마 다이야, 다이.
응?
다이.
응.
오징어 다이.
응, 맞아, 맞아.
오, 계란도 잘 먹네.
김밥 더 줘.
김밥이 없어, 이거. 고기하고.
김밥이다. 막 김밥. 김밥.
맛있어? 맛있어? 감사합니다.
계세요. 그치. 전
밥만 먹을래.
밥도 먹고 이것도 먹어.
이거 바삭바삭 맛있어, 이거. 엄마 찍어줄게. 엄마도 인정. 파도 맛있다, 이거. 머리 뒤로. 됐어. 뒤로 누워. 뒤로 더 가. 그렇지, 그렇지.
아니, 차를 똑바로 대는 것도 아니고 앞에다 대놨으면 전화를 받아야지.
연결이 되지.
있잖아, 이거. 일부러 안 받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와. 그럼 이 사람 만약에 잔다 하면 잘 때까지 깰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아, 자꾸 빵거림이 동네 주민한테 지금 너무 시끄럽잖아. 남 생각을 너무 안 하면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기본이 없다, 기본이.
그러니까. 저 사람인 줄 알았다.
나 너 방금 그 전화 왜 안 받는 이거 알겠지?
아, 갇혔어.
아, 우리 칼 시간이 이렇게 낭비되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아니, 이거 뭐 불러서 뺄 수 있는 거 없나?
그러니까.
아, 차에 30분에 왔나?
여기서 나오네. 내 소리 안 들렸으면 안 나왔다.
아니 소리 질렀나 밖에서.
내 밖에 소리 질렀다. 이거 2차 주문.
나 안 들리던데 여기서.
8536 차주문! 세 번 했다. 그래도 저 건물 안에 있을까 이거 어디?
왜 차 안이라서 야 이 소리도 있고 하니까 안 들리는 거야.
너무 죄송하지만.
차가 갔죠?
이제 차 아저씨 왔어.
갔어.
비켜줬어. 어, 출발. 춥지? 이모야 가디건이 최고야.
어, 사람 타는 거다.
어, 타는 거 맞아.
안 타는 거야?
여비한테 맞나 옷이? 맞나 맞나 맞나.
어, 맞다.
<laughs> 신났어. 곰이다 곰 곰.
곰이다 곰. 앉아. 아빠랑 배고파.
비 와서.
그러니까 비 와도 뭐 보이진 않네.
예쁘네 그래도 느낌 있네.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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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괜찮지?
한번 벨리고 엄마하고 찍어서 봐봐. 여기도 찍어볼래?
반틈만.
반틈만 찍어.
자, 이모랑. 뿌이.
너무 무서워.
무서워. 이모 손도 잡고 공룡도 손 잡고 엄마 손도 잡고.
무서워. 무서워서 그랬어. 자, 하나, 둘, 셋.
<laughs> 이런다. 이모도 있고 엄마도 있는데 뭐가 무서워, 그지? 이모랑 엄마가 여기 다 지켜줄 거야.
얼마나 엄마가 힘들고
맞아 맞아. 그래도 비 와도 탈 수 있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아, 저기 일종은 보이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때?
예쁘지?
마을이 정말 작은 것 같지?
<laughs> 점점 덮이고 있어. <laughs>
그치? 우리는 보일 수 있다고.
보인다.
신기하지 여봐.
너무 하얀 거야.
빨리 빨리 빨리. 지금 보여.
구리목 가기 전에.
보이지?
바다 보여? 어, 보였다. 일어난가 봐.
여기는 따뜻해.
어. 명댕이. 야, 이거 옷 뒤태가 정말 이쁘네.
맞지? 내 옷이야.
여기 좀 봐.
어, 맞네. 어, 왜 카메라 안 보이지?
나도 큰 올챙이 봤는데.
엄마 이 물고기 보자. 나도 한 번만 먹게 돼.
너 안 먹는다며?
안 먹는다며. 됐습니다. 크림이야, 크림 먹어봐. 크게. 아니, 크게. 크림 먹어.
나 이거 먹게 줄게.
<laughs>
안 먹는다며?
바삭바삭하네.
응, 이것도 맛있다.
달려. 여기 네가 보이지?
여봐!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엄마 한 번 더 들어가서.
맙소사인데.
아, 진짜 천국. 아니, 아까 위에 봤지?
근데 깜짝 놀랐는데.
한 시간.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저 집에 와서 일을 해야 돼서 거제도에서 조금 빨리 왔거든요. 거제도에서 정말 잘 놀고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퇴근 시간이에요. 아, 요즘에 깜빡이 안 켜는 사람 너무 많아요. 좌회전, 우회전 깜빡이 안 켜는 사람 너무 많고, 차를 세울 거면 비상등이라도 켜주던지 그거 안 하는 사람 너무 많아.
잠시 후 연속 약 1km 앞 700m 앞 경산 톨게이트 약 300m 앞 경산 톨게이트입니다.
여러분, 근데 저 운전한 지 아직 한 달 안 됐어요. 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래가지고 이번에 왜 렌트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냐면, 렌트도 6월 달에 처음 한 거거든요. 살면서 맨날 친구들이랑 놀러 가면 기차 타고 가고 버스 타고 가고 캐리어 끌고 여기저기 엄청 많이 다녔어요. 저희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부터 1박 2일 친구들이랑 여행 가고 이랬거든요. 항상 같이 노는 친구들 중에 저만 운전면허증이 있고 다른 친구들 운전면허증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엔 제가 진짜 렌트를 해가지고 한번 놀러 가보자 해서 미리 놀러 가기 전에 렌트를 해서 연습 한두 번 하고 그리고 바로 빌려서 했습니다. 전에 그냥 조금 배우고 동네 운전 정도는 할 수 있었는데 고속도로는 한 번도 제가 안 해봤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고속도로가 저는 훨씬 쉬웠고 평소에는 그렇게 침착한 편이 아니에요. 근데 운전할 때는 조금 침착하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내비도 저 길치 이런 것도 아니고 내비도 잘 보고 이래가지고, 운전을 잘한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운전을 어떻게 해가지고 이렇게 빨리 하게 됐는지. 면허는 21살 때 땄고 계속 운전을 안 했거든요. 그냥 한 번씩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그 옆에 뭔가 잘하는 사람이 타 있으면 뭔가 더 긴장하게 되고 옆에서 잔소리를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게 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진짜 렌트해가지고 혼자 타고 다녔는데 너무 운전이 잘 되는 거예요. 운전 어떻게 빠르게 이렇게 할 수 있게 됐냐고 물어보시고 렌트도 어디서 했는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리고 렌트는 쏘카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름 서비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쓰고 있어요. 벌써 영상을 1시간째 찍고 있네요. 집 다 와갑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10분 있다가 이제 도착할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 놀다 왔고 앞으로도 운전하는 모습이 많이 나올 거예요. 요 앞에도 지금 많이 나왔겠지만 더 계속 이제 많이 나올 겁니다. 할 줄 아니까 이제 제가 가고 싶은 데를 막 이렇게 바로바로 갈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차가 없더라도 렌트를 해서라도 갈 수는 있는 거니까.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 안녕.